어? 어, 이거 내가 만들었던 건데. 어? 이건 내가 입었던 아기 옷이잖아. 어? 이건 뭐지?
하루, 안 쓰는 물건들 다 정리했니?
네!
추억상자 보고 있었구나?
네. 근데 엄마, 이게 뭔지 아세요?
음, 이건 보라공주가 했던 브로치잖아.
보라공주가 했던 브로치?
응, 그때 보라공주 잃어버리고 엄청 울었었는데 기억 안 나?
보라공주? 음... 너무 예쁘다. 사랑해, 보라공주. 음... 아! 보라공주! 하루의 브로치.
샤르르 쿠키가 다섯 개. 응? 샤르르 쿠키가 다섯 개.
공연할 때 부를 곡은 반짝반짝 작은 별이 아니라 반짝반짝 타는 별이라니까요.
어, 어? 응? 코미코미 달달빵이 세 개. 으흠. 코미코미 달달빵이.
아, 제가 직접 이야기할게요. 잠시만요.
어, 어,
잠깐 펜 좀. 공일공 삼삼팔팔. 알겠습니다. 바로 전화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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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어, 노라라.
어! 여보세요?
어, 어, 저, 어, 노라라. 아, 그 펜.
네, 제가 노라란데요.
이 펜은 주고 가라라. 찡.
어, 댕댕이 차다.
어?
하루.
하루.
예, 하루 왔다.
하루, 어서 와.
<laughs>
안녕, 이주라.
안녕.
안녕, 김수수.
안녕. 짜잔.
우와.
안녕하세요. 옥수수계 넘버원 킹수수티비의 킹수수입니다. 유후. 오늘은 하루하루 이 하루에 대해서 알아보는 하루의 막간 질문 타임. 하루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어, 아, 어, 어, 샤르르 특제 쿠키?
샤르르 특제 쿠키. 유후! 하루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샤르르 특제 쿠키였습니다. 예!
예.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버터버터 옥수수를 보내드릴게요. 예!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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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만나 쿠키가 아니라 샤르르 특제 쿠키였다니. 아하, 아깝다.
뭐야, 너 하루에 막간 질문 시간에 응모한 거야?
어, 그, 그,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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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 킹수수 티비에 버터버터 옥수수가 그렇게 맛있다는 소문이 있어서.
아이고, 일구, 쓸데없는 짓 하기는.
아유.
음. 어? 뭐, 뭐야 저게?
어?
저게 왜 하루한테 있는 거지?
어? 어, 왜 그러십니까, 단추마녀님? 어?
하루가 저걸 가지고 있다니 말도 안 돼.
너무 예쁘다. 사랑해, 보라공주.
어? 아, 다, 다, 단추마녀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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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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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어?
어, 안녕 하루.
안녕, 캡틴 우주로.
아, 너희들 혹시 노라라를 못 봤나?
응? 아직 못 만났는데.
노라라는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노라라가 며칠 전에 내 수레를 빌려가놓곤 갖다 주질 않아서 말이야.
어?
응?
수레? 수레라면 혹시 저기 저 버려져 있는 수레 얘기하는 거야?
어? 맞아! 저거 내 수레야!
어? 어?
어? 아이, 다 녹슬었잖아. 나쁜 노라라 녀석, 내 소중한 수레를 여기에 버려놓다니. <laughs>
너무했다, 노라라.
야, 맞다! 얼마 전에 노라라가 공연할 때 쓴다고 내 마이크를 빌려가놓고선 아직도 못 돌려받았어.
안 되겠군. 노라라에게 따끔하게 한마디 해야겠어. 이 정의의 이름으로 말이야.
노라라랑 얘기 잘해? 난 카페에 일하러 가야겠다. 그럼 이따 봐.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잘 가, 하루.
이따 봐.
<laughs>
마시멜로.
어, 아?
미안해, 좀 늦었지.
아니다려.
근데 쿠키 바구니들이 왜 다 올라와 있어?
응, 남은 쿠키가 몇 개인지 세고 있었는데 노라라가 볼펜을 가져가서 못 찾고 있다롱. 응.
노라라가?
응.
하루!
어, 어, 응?
안녕!
노라라!
어! 아, 깜짝이야! 마시멜로, 왜 소리를 질러?
아이, 볼펜을 다 썼으면 돌려달라라. 응.
볼펜? 아, 으, 이거 어쩌지?
응? 왜 그러냐로?
그, 그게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네. <laughs>
뭐더라?
아, 그게 요즘 공연 준비 때문에 바빠서 말이야. 아이, 바쁜 건 딱 질색인데. <laughs> 어? 우와!
<laughs> 하루야, 그 브로치 진짜 예쁘다.
어, 이, 이거?
응. 안 그래도 무대 의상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 하루, 그 브로치 하루만 빌려줘.
아, 아, 그, 아니, 이, 이거는.
음, 빌려주는 거지.
아, 그, 그래. 대신 꼭 돌려줘야 돼.
아, 알았어. 응? 오, 고마워, 하루야. <laughs>
어...
단추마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 하루를 만나러 온 건 더더욱 아니고.
<laughs> 누가 뭐래? 아무 일도 아니라면 좀 비켜줄래?
아, 어? 거기서 갔어.
뭐, 뭐야?
너 그거, 어?
이거?
그거, 그, 그, 그거 어디서 났어?
이거 왜? 하루가 빌려줬는데.
뭐? 뭐? 하루가 빌려줬다고?
응, 암튼 난 바빠서 이만.
어? 어? 소중하달 땐 언제고 아무한테나 빌려줘? 그것도 남의 물건 함부로 하는 노라라한테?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노라라 씨, 리허설 시작합니다.
네.
어? 내 이럴 줄 알았지.
노라라 씨! 노라라 씨! 저쪽이다! 저쪽이다! 노라라 씨! 이야, 노라라 씨! 장난감 나라 순회 공연을 아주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오셨는데요. 공연은 어떠셨나요?
아흠. 공연을 준비하느라 너무 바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덕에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어요. 음, 고마워요. 감사해요. <laughs>
<laughs> 아주 멋있어요. 그럼 여기서 잠깐 질문 한 가지 하겠습니다.
네네네.
빌려가신 킹수스티비 마이크는 언제 돌려주실 건가요?
네? 아, <laughs> 지금 여기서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
빌려가신 지 꽤 되셨는데 깜깜무소식이어서요.
아, <laughs> 지금 너무 피곤해서 한숨 자고 나서 찾아줄게요. <laughs>
노라라를 오랜 기간 지켜본 저로서는 저 말을 믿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아주 고민이
아이, 왜 그래, 정말 준다고!
노라라, 하루한테서 빌려간 브로치는 가지고 왔지?
어? 브로치? 아, 브로치!
하루가 엄청 기다리고 있어.
음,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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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 잘 차고 있었는데? 어? 어, 어디 갔지?
어?
아, 공연할 때 떨어뜨렸나?
뭐야, 브로치도 잃어버린 거야?
하루가 속상해할 텐데.
에이, 새 걸로 하나 사서 선물하면 되지. 보니까 엄청 낡았던데? 괜찮아. <laughs>
허, 노라라 녀석, 남의 물건을 낡았다고 함부로 해?
어, 그러게나 말입니다. 하루가 엄청 실망하겠죠? <laughs>
글쎄. 어쨌든 내 손에 들어왔으니 됐다.
하루, 하루!
어? 노라라! 공연 잘했어?
그럼, 그럼. <laughs> 짜자잔, 이건 선물.
어, 이게 뭐야?
아, 하루가 빌려줬던 건 너무 낡아서 내가 새로 하나 준비했어. 어때? 예쁘지? 마음에 들지?
뭐? 어, 그럼 내가 빌려준 건?
아? 아, 그게 그러니까 <laughs> 잃어버렸어.
뭐? 안 돼!
그러니까 노라라가 잃어버린 그 브로치가 하루에겐 엄청 중요한 브로치란 거지?
응. 내가 옛날에 아주 좋아했던 인형이 늘 달고 있던 거였어.
그럼 추억이 담긴 엄청 소중한 브로치네.
아, 미안해, 하루. 난 그런 줄도 모르고 그냥 낡은 브로치인 줄 알았지.
노라라, 네가 빌려간 물건들은 잘 쓰고 돌려줘야 될 물건들이지 그렇게 함부로 쓰라고 있는 물건들이 아니야.
맞다로! 지금까지 노라라가 빌려가서 안 돌려준 물건들이 이렇게나 많다로!
어디 봐, 어디.
샤르르 볼펜, 샤르르 컵, 샤르르 접시, 샤르르 숟가락, 숟가락까지 빌려간 거야?
아, 그게 내가 원체 자유로운 영혼이다 보니 없는 게 많아서. <laughs> 미안해.
아, 하루 브로치를 찾는 게 중요하니까 먼저 공연장에 가보자.
어, 그, 그래! 그래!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브로치에 소중한 추억이 담겨 있다고? 어? 어, 웃기는 소리. 하루 넌 소중한 추억 따위 가지고 있을 자격이 없다고. 이 브로치는 영원히 못 찾을 거야.
뭐야, 여기도 없잖아.
어, 공연장에도 없었는데 여기에도 없으면 진짜 어디에도 없는 거야.
어? 이, 이건 단추마녀의 단추잖아.
아, 여기 단추마녀가 왔었나 봐.
그럼 하루의 브로치를 단추마녀가 가져간 건가?
단추마녀가? 왜?
그야 우릴 골탕 먹이려고?
그게 사실이라면 이 캡틴 우주로가 단추마녀를 가만두지 않겠다.
단추마녀에게 가보자.
네.
가보자.
가자.
보라공주 사랑해. 나도 사랑해.
단추마녀님, 단추마녀님, 단추마녀님.
안 돼! 아! 아!
어? 어? 뭐 하고 계셨나요? 어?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뭔지 너 왜 그렇게 호들갑이야?
어? 어? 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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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그게, 그게, 그게. 지금 하루랑 장난감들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뭐, 뭐, 뭐야?
아.
올 테면 오라고 해라. 브로치는 나한테 없으니까.
에휴. 아, 야, 이렇게 없을 수가 없는데 말이야. 역시 단추마녀가 가져간 게 분명해. 으.
조용히 좀 해. 어? 하루, 왜 그래?
어, 브로치야.
어?
뭐? 이게 왜 여기 있지?
음, 그야 단추마녀가 있는 곳이니까 우리가 오는 걸 알고 분명 저 창에서 던졌을 거야.
아, 그렇다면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이 캡틴 우주로께서 나서야겠군.
자, 잠깐! 단추마녀가 아닐 수도 있잖아. 어쩌다 여기 떨어졌을 수도 있지.
음, 그런가?
난 브로치를 찾았으면 됐어.
뭐야, 왜 저렇게 소중하게 간직하는 거야?
어, 어, 저 브로치 진짜 단추마녀님이 던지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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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저 브로치는 나랑 전혀, 전혀 상관없는 물건이거든.
어? 어, 왜 그렇게 당황하십니까?
뭘 당황했다는 거야?
어,
뭔지 넌 하루가 딩동시에 오지 못하게 할 방법이나 생각해보라고.
아우.
<laughs> 거봐, 내가 뭐라고 했어? 찾을 거랬지? 아, 어, 그게 그러니까 앞으로 빌린 물건들은 잘 쓰고 꼭 돌려주도록 할게. <laughs>
하루, 그 브로치를 했던 인형은 어떻게 된 거야?
잃어버렸어.
뭐?
사실 여기는 장난감 나라니까 혹시 찾을 수 있을까 해서 브로치를 가지고 온 거야.
아, 그랬구나. 하루가 그 인형과의 기억을 소중히 여기는 만큼 분명 그 인형도 하루 마음을 알아줄 거야.
정말?
응, 언젠가 꼭 만날 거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 우리가 그 인형을 찾는 걸 도와주지.
도와주지. 그래 그래.
고마워 얘들아.
다음 이야기. 시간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지각대장 킹수수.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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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 멜론 미안. 내가 조금 늦었지?
좀 늦은 게 아니다 너.
한 시간 전에 수리 받으러 온다더니 너를 한참 기다리다가
캠핑을 가기로 한 날 킹수수는 나타나지 않고 장난감 나라 친구들은 킹수수를 두고 캠핑을 떠나는데, 뒤늦게 나타난 킹수수는 과연 친구들을 만나 캠핑을 즐길 수 있을까? 제이십일 화 지각쟁이 킹수수, 월요일 아침 여덟 시에 만나요.